아휴. 네, 안녕하십니까. 브이발리송티의 리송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오만 원짜리 검을 질렀습니다. 네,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오만 원짜리 검 리뷰를 해볼 건데요. 자, 블리치란 만화 아시나요? 블리치라는 만화에서 나오는 참월이라는 검인데, 원래 이게 요 부분이 이제 날 부분이 검해요. 근데 그냥 싸게 살라고 그건 육만 원이에요. 육만 원. 너무 비싸면, 비싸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런 그냥 가검으로 샀습니다. 가검이고요. 진검은 아닙니다. 살짝 무게는 묵직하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깐지가 난데요. 가까이서 보면 이제 손잡이보다 검 요 두께가 얇기 때문에 얇기 때문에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네요. 보시면 손잡이가 이 정도고 검 날이 요 정도, 손잡이가 요 정도이기 때문에 손잡이가 아주 조금 더 굵습니다. 굵기가. 굵기가 좀 더 굵어요. 멋있지 않습니까? 자, 칼집은 원래 참월에는 칼집은 없는데 칼집도 있어요. 칼집 있습니다. 자, 이 참월 구매 링크는 제가 이제 그 설명란에 이제 작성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자, 참고해서 구매하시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시고요. 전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